중부지역지부 지부장 윤범기입니다. 반갑습니다. 투쟁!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사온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 중학교에 가는 대신 처음 취업한 곳이 주얼리 공장이었습니다. 가정집에 차린 작은 목걸이 공장이었는데 신주선을 비벼서 새끼줄 모양을 만들고 납과 염산으로 땜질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수은, 카드뮴, 납 같은 게 얼마나 몸에 나쁜지 당시 소년은 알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취업한 공장도 비슷한 목걸이 공장이었습니다. 한 달 월급이 3,000원이라고 해서 아침 8시 반부터 밤 9시까지 일했는데 어느 날 공장주가 야반 도주를 해서 월급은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소년이 바로 대한민국 대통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재명 대표입니다. 철없던 소년공은 지금 대선 후보가 되었는데 우리 주얼리 노동자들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산재사고, 임금체불, 부당해고의 고통에 여전히 방치되어 있습니다. 노조는 아직도 먼 이야기입니다. 4대 보험도 언감생심입니다. 4대 보험에 가입하지 못하니 실업급여도 받지 못합니다. 정부는 뒷짐만 지고 핑퐁 게임을 합니다. 노동청은 근로복지공단 탓, 근로복지공단은 노동청 탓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재명 대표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첫 직장이던 주얼리 공장들은 여전히 권리의 사각지대로 내버려둔 채 당신만 대통령이 되면 해결되는 것입니까? 윤석열이 파면되고 정권이 교체되면 세상은 바뀌는 겁니까? 아닙니다. 소외되고 권리 없는 노동자들이 권리를 되찾고 부당해고된 해고자가 일자리를 되찾아야 진짜 사회 대개혁이 되고 선진국이 되는 겁니다. 민주노총은 주얼리 노동자들이 권리의 사각지대에서 벗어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